자, 이 값을 x는 0, x는에다 1 집어넣으면 분모 0이죠. 그쵸?
예.
분자도 x 1 집어넣으면 1, 1, 마이너스 2가 돼서 0분의 0꼴이에요. 0분의 0꼴은 항상 어떻게 한다? 인수분의 약분. 이렇게 하는 거죠. 분자가 어떻게 돼야 돼요?
X 마이너스 아니
2, 1 플러스 마이너스죠. 그쵸?
X 플러스
limit x가 1로 갔을 때 x 마이너스 1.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1과 얘가 약분되죠.
X 플러스 2 X 플러스 2
그쵸? 그러면 얼마가 돼야 돼? 극한 보내면 3 이렇게 된다고요.
3.
자, 이와 같이 되어 있으면 x3 집어넣어 보세요. 분모 어떻게 돼요? 3 집어넣으면 0이 되죠. 여기 3 집어넣으면 2 마이너스 2가 되죠. 결국에는. 그쵸? 그래서 0분의 0꼴입니다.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자고요? 유리화. 분자를 유리화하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되는? 분자에다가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2를 분모 분자에다가 다 해주는 거죠. 지금. 이해되세요?
예.
자, 그래서 이제 분모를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limit x가 3으로 갔을 때 x 마이너스 3분의 여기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2가 되는 거고, 여기는 그러면 합차 공식이죠, 이거. 그쵸?
X 더하기 1 마이너스 4
그러면 x 플러스 1 마이너스 4. 그래서 여기 다시 한번 쓰면은 3으로 갔을 때 x 마이너스 3 루트, 이거는 똑같은 거죠, 지금.
X 마이너스
그쵸? 이거는 똑같으니까 갖다 쓰고요. 분자가 뭐가 돼야 돼요? x 마이너스 3이 된다고. 그쵸?
X 마이너스 3끼리
그쵸? 약분이 되고요. 여기 3 집어넣으면 여기다 3 집어넣으면 얼마예요?
4분의 1.
4분의 1이라고 쓸 수 있겠죠. 자, 이 문제도 보시면 x에다 2를 집어넣으면 분모 0, 분자 0 되죠. 그쵸?
예.
분모 0, 분자 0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에는 얘를 유리화를 해줘야 되는데, 우리가 a 3승 마이너스 b 3승이라는 것은 a 플러스 b에 어떻게 쓸 수 있어요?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쵸? 그럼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limit x가 1로 갔을 때 요거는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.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이잖아요, 지금. 그쵸? 그래서 x 세제곱분의 1 마이너스 1은 어떻게 쓸 수 있어? 세제곱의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세제곱의 루트 x 플러스 1분의 여기 x 마이너스 이렇게 쓴다고요.
저게 앞
그러면 분모에 이렇게 썼으면 분자에도 이렇게 써주는 거죠, 지금. 그러면 요게 뭐가 되는 거예요, 요게? X 마이너스 1이 된다고요. X 마이너스 1. Limit x가 1로 갔을 때 이 분모가 뭐가 돼야 돼? X 마이너스 1이 된다고. 분자에는 누가 있었어? 이렇게 있는 거죠, 지금. 분자에.
저가 약분돼가지고
분자가 얘네들이죠, 지금. 그쵸? 근데 누가 약분이 돼?
X 마이너스.
얘하고 얘하고 약분돼서 x도 1 집어넣으면 1 더하기 1 더하기 1이 돼서 3.